그 뜻이 이미 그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기 일을 쉬신 같이 그도 자기 일을 쉬는 거예요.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을 누리는 거죠. 그리고 그 안식 가운데 일하는 거죠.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시키는 일을 하는 거죠. 아멘. 우리가 멈추었다, 자기 일을 하지 않는다라는 뜻을 제대로 이해할 줄 알아야 돼요. 다니는 직장 때려치우라는 말이 아니에요. 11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니라. 이것은 우리가 똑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지만 아직 안식 안에 들어가지 않은 자도 있다는 거예요. 차원의 관점에서.